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 있다면 전국 어딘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 물건은 이천이십일 년 외관부터 내부까지 올 리모델링이 이루어진 다가구 주택으로 현재 최저가 삼억대까지 내려온 상태인데요. 저희 채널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지난번 실제 다가구 수익 인증 영상을 소개드렸는데 올해 오월 의뢰를 받아 진행을 했던 물건으로 오늘 물건과는 건물을 사이에 두고 있는 가까운 입지이기에 직접 비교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다가구 건물 신축은 자재비 상승으로 많이 줄어들었지만 이렇게 신축화 리모델링 물건은 상당히 많아졌는데요. 신축화 리모델링 이후 바로 매매가 이루어지는데 이때 매매 방식은 근저당 대출과 함께 임차인들의 전세 보증금으로 최대한 매수자 입장에서는 적은 금액으로 매수가 가능하게 세팅을 하는데 이게 문제가 됩니다. 만약 이천이십일 년 전세 입주를 하였고 돌아오는 전세 만기가 이천이십삼 년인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삼 년 금리 상승 이후의 전세 시장 분위기는 상당히 다운이 되고 그로 인하여 기존의 전세금 반환과 대출이자 상환이 어려워지면서 이렇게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이 많은데요. 경매가 진행이 되면 약 일 년의 기간이 걸리게 되고 현재 나오는 물건들은 작년 여름 이후 나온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물건은 영상으로 보셔도 외관은 상당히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이고 있으며 방 내부 역시 올 리모델링의 현황으로 낙찰 이후 바로 임차 세팅은 가능한 컨디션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뒤에 가서는 리모델링 당시의 내부 사진도 제가 살짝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물건은 삼억대의 최저가임에도 이번 회차가 아닌 저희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한 번 더 기다리셨다가 이억대의 최저가에 한번 준비해 보시길 추천드리는데요. 그 이유도 제가 잠시 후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물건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만 육천사백육십사, 물건 종별은 다가구 이천삼 년식 건물, 토지 면적은 칠십이 점 사오 평, 건물 면적은 백십사 점 이오 평이고 감정가는 오억 삼천사백이십삼만 팔천이백 원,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은 삼억 칠천삼백구십육만 칠천 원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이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금액도 나눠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는 평당 삼백일만 원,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은 평당 이백십만 원, 건물 감정가는 평당 이백칠십팔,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은 평당 백구십사만 원의 현황이네요. 그럼 바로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해 보시죠. 먼저 일 층 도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전면으로는 팔 미터 도로 접해 있고요. 주차는 총 여섯 대의 현황입니다. 여기가 일 층 주출입구 안쪽 편으로 해서 일 층에는 투룸이 두 가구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동일하게 거실 하나, 방 두 개의 현황이고요. 다음은 이 층 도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이 층, 삼 층 구조가 동일합니다. 이 층 도면으로 전체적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면 쪽으로 해서는 이런 식으로 방 하나, 거실 하나의 일 점 오 룸이 두 가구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면 쪽으로 해서는 이런 식으로 원룸이 세 가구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 삼 층 층별 현황은 원룸 세 가구, 일 점 오 룸 두 가구의 배치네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다음으로 오늘 물건 주변 실거래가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오늘 물건 말씀드렸듯이 현 소유자분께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달 리모델링 이후 매매가 오억 이천만 원에 실거래를 하셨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건물이 이천이십 년 유월달에 리모델링 이후 매매가 오억 칠천만 원, 그 옆에 건물이 제가 말씀드렸던 수익 인증 영상을 올려드렸던 물건인데요. 이 물건도 이천이십일 년 사월달에 매매가 오억 육천만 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인근으로 해서 보시면 거의 비슷한 토지와 건물의 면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오억 중반대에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실거래가 이루어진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십억 원에 이천이십사 년 사월 달에 거래가 이루어졌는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도 올 리모델링 물건이고, 그 옆에 건물 이천이십사 년 오월 달에 매매가 구억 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 물건, 구억과 십억 물건, 최근 거래 물건이지만 실제 현재 시점에서는 이 물건들 앞에서 확인하신 이천이십일 년 리모델링 당시보다 자재비라든지 이런 부분이 상당 부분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토지 면적이나 건물의 연면적, 그리고 필로티 주차장 구조, 이런 부분이 모두 앞에서 확인하신 물건보다는 훨씬 괜찮은 현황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제가 수익 인증 영상으로 소개를 드렸던 이 물건 한번 살펴보시면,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오월 의뢰를 받아 낙찰을 받았던 물건인데요. 감정가는 육억 오천팔백만 원이었고 반값 삼 차 금액 삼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일 등 낙찰 금액은 사억 삼천육백구십육만 원, 감정가 대비 육십육 퍼센트의 금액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입찰 인원은 총 여섯 분이었고, 이때 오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이 지역의 다가구 리모델링 물건들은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거의 절반은 리모델링 물건이 경매로 많이 나오고 있다는 점도 좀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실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현장 임장 당시 입찰 전이죠. 누수 부분이 있다는 걸 알고 입찰을 준비했었는데요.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 부분, 택스 부분이 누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가도 이런 식으로 누수가 상당히 진행이 되었던 그런 현황입니다. 그래서 실제 낙찰 이후에 보일러 부분에서 누수가 있다는 걸 알고 어느 정도 수리는 깔끔하게 해놓았고요. 그리고 한 개 호실이 누수가 있었는데 그 호실도 전체적으로 철거 후에 올 리모델링을 해서 대략적인 비용은 한 사백만 원 정도 그렇게 누수 공사 비용이 들었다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확인하신 오월달 낙찰 물건이 바로 여기에 있고요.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가까운 현황이죠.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리모델링 당시 사진인데요. 현재 시점에서는 약 삼 년 정도 흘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노후화가 되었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바닥 화이트, 그레이 벽지 깔끔한 현황이네요. 이런 식으로 화장실까지 올 리모델링 이루어져 있고요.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전체 교체가 이루어져 있지 않았을까 예상이 됩니다. 여기가 신발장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확인하신 내부 사진은 일 층의 투룸 사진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현재 시점 일 호 라인인지 이 호 라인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개 호실에서 방 내부 천장 부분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현재 곰팡이 누수가 있다고 저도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제 구독자분도 현장 임장을 통해서 방 내부 곰팡이를 직접 확인하셨고, 그리고 이 물건 인근의 아는 부동산 소장님께서도 누수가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삼 층, 삼 층 복도입니다. 이렇게 물이 흘렀던 그런 자국이네요. 그래서 아마 내부 누수가 있었던 그런 현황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도 누수가 진행 중인지는 정확하게 파악은 할 수 없지만 현재 거주를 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크게 누수는 어느 정도 보수가 이루어져 있지 않을까 예상은 되고요. 그래서 현재 시점 파악이 된 일 층의 투룸 두 가구 중 한 개 호실, 그 중에서 방 하나는 현재 천장부 누수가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 꼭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삼 층이죠. 복도 부분도 누수 자국이 있다는 점도 좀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낙찰 이후에 전체적으로 각 호실별 누수 검사는 필수로 이루어져야 하겠고요. 그리고 현재 방 하나에 누수가 있는 그 위에 호실도 화장실이라든지 보일러 누수 검사 필히 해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참고를 하시면서 바로 예상 임대 수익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물건은 총 열두 가구의 현황이죠. 원룸이 여섯 가구, 일 점 오 룸 네 가구, 투룸 일 층에 두 가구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예상 임대 수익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았다는 점 좀 참고를 하시고요. 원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백만 원에 이십삼만 원 여섯 개 호실, 그리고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이백에 삼십삼만 원 정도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투룸 같은 경우에는 두 개 호실이죠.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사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해봤네요. 그래서 전체적인 보증금은 이천만 원, 총 월세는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예상 입찰가는 최저가 기준으로 잡아봤고요. 삼억 칠천사백만 원, 취득세 기타 비용은 오 퍼센트 정도 잡았습니다. 그래서 취득세를 제외한 수리 비용은 천오백만 원 정도 잡았다는 점 참고로 하시고요. 연임대 수익은 삼천칠백팔십만 원, 월 임대 수익은 삼백십오만 원이 해당인데 아래에서 확인하셨던 삼백오십만 원에서 월 관리비 삼십오만 원을 제한 금액입니다.
이 월 관리비에는 주택관리비용, 수도 공용전기, 인터넷 비용 모두 포함된 금액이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신탁대출은 팔십 퍼센트 이억 구천구백이십만 원, 연대출이자는 천육백사십오만 원, 월이자는 백삼십칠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총보증금은 이천만 원, 임차 세팅이 모두 완료가 된다면 회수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실투자금은 칠천삼백오십만 원, 월 임대 수익은 백칠십칠만 원, 연 임대 수익률은 이십구 퍼센트의 높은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앞에서 확인하셨던 누수 부분, 그리고 리모델링이 된 지 삼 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수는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모두 감안한다면 제가 볼 때는 한 번 더 유찰이 이루어지는 게 맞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실제 예상 입찰가를 삼억 이천만 원 정도로 잡아본다면 취득세 기타는 육 퍼센트 정도 잡아봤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 실투자금은 육천삼백이십만 원, 월 임대 수익은 약 이백만 원 가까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연 임대 수익률은 삼십칠 점 오 퍼센트로 확실히 높은 수익률이 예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리비용 약 천오백만 원 정도를 감안하더라도 충분히 한 번 더 유찰이 된 삼 차 기일에는 준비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구미시 진평동에 위치한 다가구 경매 물건인데요. 오늘 물건이 있는 진평지구와 인동지구는 구미에서 가장 다가구가 밀집한 최대 밀집지역이라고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으로 해서는 구미 삼 공단과 함께 여기 위쪽 인동대교를 이용한다면 구미 일 공단까지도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진평동 오늘 물건 인근으로 해서는 진평 먹자골목 음식점 상권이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 근로자들의 임차 수요는 꾸준한 지역이라고 파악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임차인 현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여기 월세 금액 한번 보시면 보증금 이백에 이십팔만 원 정도로 잡혀 있고요. 보증금 팔백에 삼십만 원 정도로 제가 예상을 드렸던 월세 금액보다는 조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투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전입인데 리모델링이 되면서 전입이 바로 이루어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보증금은 칠천오백, 팔천만 원 기준으로 조사가 되어 있네요. 등기부 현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 말소 기준 권리 당시 설정일 이천이십일 년 최우선 변제금액 범위는 오천만 원 이하 천칠백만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순위 이 번에는 현 소유자분 매매가 오억 이천만 원 실거래가 이루어져 있네요. 그래서 오늘 물건 감정가 오억 삼천사백만 원은 주변 시세와 비교를 했을 때 적정 금액의 감정가로 파악이 됩니다. 실제 현 소유자분 오억 이천만 원 거래를 하셨고 주변 인근의 비슷한 현황의 다가구 물건들 현재 중개매물 시세가 오억 초반 정도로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 삼억 칠천삼백만 원은 확실히 저렴한 금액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하지만 앞에서 확인하셨던 누수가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삼 층도 누수가 있었지만 현재 시점 보수가 제대로 이루어져 있는지 경매 물건의 특성상 파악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식의 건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낙찰 이후 운영을 하면서 금액적인 지출이 꾸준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물건이라는 점도 좀 감안을 하셔서 제가 볼 때는 삼 차 금액인 이억 육천백만 원 반값에서 한번 준비를 해보신다면 저렴하게 운영이 가능한 그런 물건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이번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